공 써보자. 야, 미안하다. 이게 뭐람? 이게 뭐람? 나 어디 가는 거예요? 누구세요? 누구신데 저한테 죽고 있는 거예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보이는 게 아닌데. 네, 저쪽을 벗어났어요, 방금은. 이게 그 쫀득쫀득한 신캐인가? 오, 쫀득해. 오, 조금 징그러. 오, 기괴한데? 오, 쫀득한데? 어떻게 하더라? 오, 이게 뭐야? 오, 이게 뭐야? 오, 이게 뭐야? 쫄깃! 오케이! 위험해! 아, 나 죽어버려! 어라? 나 왜 혼자 적진에 있지? 죄송해요. 나갈게요. 위험해, 친구! 쫄깃! 좋았어. 아, 끌기! 야, 얘 끌면 안 되는데. 그만 좀 끌어, 얘 좀. 오케이, 죽여버렸죠? 씨! 끝냈죠? 공 써보자. 야, 미안하다. 이게 뭐람? 이게 뭐람? 나 어디 가는 거예요? 누구세요? 누구신데 저한테 죽고 있는 거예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보이는 게 아닌데. 네, 저쪽을 벗어났어요, 방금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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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 두근, 두근. 당신에게 심장이. 아, 두근두근요. 오, 아이, 구인. 에이, 아, 부시용. 에이, 내가 어디 가는지 나도 잘은 몰라. 어디 그냥 죽어, 이 자식. 감히 우리 힐러들을 막 때려, 이 자식, 이 자식. 아, 뜨거워! 와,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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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에이, 쫄깃, 에이, 쫄깃. Maximum punch, maximum punch. 아, maximum punch. 폭박당했죠. 이걸로 못 죽이나? 오케이, 짱세. 오케이, 짱세. 오케이, 짱세. 오케이, 짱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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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갔다. 오, 이겼나? 해치웠나? No no no. 이것도 반사돼, 근데? 뭐야? 저런. 위험해. 내가 쉴드를 주려고 노력은 해볼게. 아! 몰라? 반사, 반사, 반사. 반사 끝났잖아. 몰랐잖아. 우와, 뚱뚱. 뚱스, 뚱스. 아, 뚱스. 잠깐만. 뚱스, 뚱스, 뚱스. 아, 우. 오케이. 제일 좋았죠? 뭐야? 너 길 몰라? 좋아, 난 너만 믿었어. 나 길을 알 거라고 철석같이 믿었는데 <laughs> 두 명이나 모르다니.
There's still a chance to stop them.
잠깐만. 야, 난 너를 또 철석같이 믿었는데. <laughs> 야.
Okay, quit showing off, Star-Lord.
친구 따라 강남 갈 뻔했죠? 네. 내가 끌어줄게! 실패했다. 스크롤걸, I hate you, I hate you, I hate you, I hate you. I hate you, I hate you. 아, 제발은 죽이고 싶었는데. 폭탄을 보면 얼굴을 들이미는 버릇이 있다. 그건 바이트버드의 천적이라고 할 수 있는 존재다. 야, 게이지가 필요해?
Seconds left.
아, 뜨거워. 나 쟤 싫어. 잘해, 쟤. 쟤가 잘해요. 쟤가 잘하는 애야. 위험해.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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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완전 방금 삭시 다이너 마이트라이스 따슈 따타였는데? Are you ready? 어휴, 어휴, 아유, 눈에 뵈는 게 없어. 나 개 아픈데요? 너무 아픈데요? 너무 아픈데요? 잠깐, 잠깐, 잠깐. 너무 아파. 삐용! 좋아, 이제 가자. 딜이 모자라서 오히려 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님 쫄깃이 할까? 딜탱 아니야, 쫄깃이?
The battle starts in 5, 4,
쫄깃이. 어때, 어때? 쫄깃이 어때, 얘들아? 유사 탱커입니다. 일단 그 쉴드가 있고 피해 반사 이런 게 있으면 탱커죠, 탱커. 오! 어떻게 땡겨? 우와! 힐러 끌었어! 죽였어! 에이, 유사 탱커! 뽕뽕뽕. 내가 힐러를 잘랐어. 힐러 돌아오기 전에 다 죽여. 아, 잠깐만, 잠깐만. 와, 힐러가 날 살렸어. 자, 쉴드 주고. 이거 괜찮은데? 딜도 되고 탱도 된다? 아까 판도 그렇고 내가 이 판도 그렇고. 내가 캐리를 해야만 되는구만. 하하하. 이럴 것 같았는데 왠지. 일단 진짜 이럴 줄이야. 뭐야, 짱 잘해. 내 손이 내 맘대로 움직여. 얘는 그냥 탱커로 나와서 됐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좋네요. 많이 맞고 어그로 뺄 수 있고 진짜 유사 탱커. 쫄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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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깃. 오, 금방 부셔진다. 힐이 필요하다. 힐이 필요하다. 오케이, 힐 왔다. 로키가 왔다. 아야, 쫄깃. 와, 나 짱세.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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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 안티탱커요. 어? 안티탱커이자 슈퍼 bruiser이자 어? Grappler이자. 아, 개사기인데 생각해보니까. 에잇! 쫄깃! 쫄깃! 와우, 와우, 예. 아, 승리. 쉽게 승리. 아, 실버 가겠는데. 안 가려고 했는데. 재능이 있으면 이렇게 된다니까. 아이, 참. 이상하다. 계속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아직 기분 탓이죠?